안녕하세요. 중국 주식 전문 채널 찐중투의 중국 종목 코너입니다. 샤오미 그룹이 오월 이십육일에 공시가 두 건 나왔는데요. 하나는 연초에 있었던 미국발 제재건이 일단락된 것에 대한 공시고, 하나는 올해 일 분기 실적 공시입니다. 미국발 제재에 대한 샤오미의 해결 과정을 알려면 다음 다섯 개 날짜를 알아야 하는데요. 각각 일월 십오일, 일월 삼십일, 삼월 십사일, 오월 십이일, 오월 이십육일입니다. 샤오미의 주가 흐름을 보면서 순서대로 하나하나 설명드릴게요. 보시면 이천십구 년 일월, 이천이십 년 일월, 이천이십일 년 일월인데요. 이천이십 년 한 해는 샤오미 주가가 무려 이백칠 퍼센트나 급등한 바 있는데, 이천십팔 년, 십구 년, 이십 년의 샤오미 그룹의 주가의 흐름이 왜 그렇게 됐는지는 과거 찐중투 영상에서 이미 설명드린 바 있습니다. 올해 주가만 보면요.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월, 삼월, 사월, 오월. 지금부터 방금 말씀드린 그 네 개 시간 순서대로 샤오미에 대한 미국발 제재건의 경유를 말씀드릴게요. 우선 일월 십오일에 공시가 나왔는데, 미국 현지 시간 일월 십사일에 트럼프 행정부가 샤오미를 포함한 아홉 개 기업을 중국 군과 연관된 기업으로 추정된다는 사유로 미국 자본의 투자 금지 대상인 블랙리스트 명단에 올렸고, 올해 십일월 십일일까지 이 명단에 오른 중국 기업에 대한 지분을 다 처분해야 한다고 지시했습니다. 이렇게 샤오미가 갑작스럽고 억울하게 당해서 보시면 여기 일월 십오일 주가가 십 퍼센트 급락했습니다. 이 주 후인 일월 삼십일일에 샤오미가 공시를 냈는데요. 미국 현지 시간 일월 이십구일에 샤오미가 미국 콜롬비아 지방법원에 미 국방부 및 재정부를 대상으로 기소를 해서 일월 십사일에 미국 쪽의 그 결정을 철회하도록 요구했습니다. 이렇게 두 달이 지난 후인 삼월 십사일에 공시가 나왔는데요. 미국 현지 시간 삼월 십이일 오후에 지방법원은 지난 일월에 미 국방부와 재정부가 샤오미를 블랙리스트에 올린 조치에 대해 임시 금지령을 내려서 샤오미가 중국군과 관련이 있다는 미국 측의 행정명령을 일시적으로 중단시켰습니다. 즉, 미국인 투자자들이 샤오미의 주식을 매수하고 보유하는 것에 대한 제한을 해제했습니다. 그 후에 샤오미의 주가를 보면 약간 반등하는 모습이 나왔죠. 하지만 아시다시피 춘절 연휴 이후, 즉 이월 십팔일 이후부터 중국이랑 홍콩 증시가 본격적인 급락세가 나왔고, 그 후에 박스권에서 관망세를 보이면서 등락 장세가 나온 상황이기 때문에 샤오미 주가도 그 반등세를 이어갈 수 없었고 계속 관망세가 이어졌습니다. 이렇게 또 두 달이 지난 후인 오월 십이일에 어, 진전이 어떻게 나왔냐면 미국 현지 시간 오월 십일일에 샤오미 그룹과 미 국방부는 블랙리스트 소송 관련 연합 보고서를 발표했는데요. 그 보고서에 의하면 양측이 평화적으로 소송을 해결하는 데 동의했으며 이는 미 정부가 블랙리스트의 절차적 정의 문제를 인정하고 샤오미 그룹과 화해할 의지가 있으며 샤오미 그룹을 블랙리스트에서 제외할 의지가 있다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주 후인 오월 이십육일 아침에 소송 결과가 드디어 나왔는데요. 공시에 의하면 미국 현지 시간 오월 이십오일 오후 미국 콜롬비아 지방법원이 최종 판결을 내렸는데 미 국방부가 올해 일월 십사일에 샤오미를 중국 군사기업으로 지정한 것을 무효로 하겠다. 즉 미국 투자자들이 샤오미의 주식을 매수하거나 보유하는 것에 대한 제한을 정식으로 철회했죠. 이렇게 샤오미 그룹은 올해 일월부터 오월까지 아, 정치적인 것 때문에 억울하게 당했죠. 그걸 해결하기 위해서 소송 절차를 통해 수개월 동안의 시간을 거쳐서 드디어 미국의 블랙리스트에서 해제됐죠. 정치라는 게 참 최근 샤오미 그룹의 주가 흐름을 보면 이게 명확히 박스권을 돌파했다고 보기는 애매하지만 어쨌든 일월부터 오월까지 수개월 동안 이런 어, 안 좋은 상황에서 조금씩 개선되고 있다고는 할 수 있죠. 네, 미국발 블랙리스트 건은 여기까지 일단락하고요. 이십육일 같은 날에 샤오미가 올해 일 분기 실적 공시를 발표했는데 전반적으로 컨센서스를 상회한 실적이었어요. 이게 중문으로 된 실적 공시인데 보기 불편하니까 숫자로 볼게요. 이게 샤오미의 분기별 실적인데요. 이천이십 년 일 분기, 이 분기, 삼 분기, 사 분기, 이천이십일 년 일 분기. 단순히 숫자만 먼저 볼게요. 이게 매출액의 전년 동기 대비 증가율, 전 분기 대비 증가율, 영업이익의 전년 동기 대비 증가율, 전 분기 대비 증가율, 순이익의 전년 동기 대비 증가율, 전 분기 대비 증가율. 보시면 작년 일 분기는 아시다시피 가장 코로나가 심각한 때였기 때문에 가장 안 좋았죠. 작년 일 분기는 매출액의 전년 동기 대비 증가율이 십삼 퍼센트였는데 올해 일 분기는 오십사 퍼센트로 많이 올랐고 전 분기 대비 증가율도 작년 일 분기는 마이너스였는데 올해는 팔 점 팔 퍼센트 플러스 전환. 영업이익의 전년 동기 대비 증가율은 작년 일 분기가 육십삼 퍼센트, 올해가 이백이십구 퍼센트, 전 분기 대비 증가율은 작년 일 분기가 육십 퍼센트, 올해 일 분기가 백칠십칠 퍼센트, 그리고 순이익의 전년 동기 대비 증가율을 보면 작년 일 분기가 전년 동기 대비든 전 분기 대비든 다 마이너스를 기록했는데 올해 일 분기는 전년 동기 대비 이백육십 퍼센트 증가, 전 분기 대비 마이너스 십일 퍼센트. 실적 공시가 오월 이십육일 저녁에 발표된 거니까 오월 이십칠일 오늘 아침부터 실적 코멘트 리포트가 쭉 나왔는데요. 우선 리포트의 제목 정도만 일단 말씀드릴게요. 중신건투증권 일 분기 실적 컨센서스 상회, 스마트폰과 에이아이오티 전략 효과 뚜렷, 해외 시장 고성장 지속. 동방증권 매출액과 순이익 최고치 경신. 해통증권 일 분기 매출액 전년 동기 대비 오십오 퍼센트 증가, 조정 후 순이익 전년 동기 대비 백육십사 퍼센트 증가. 스마트폰 강력한 힘 발휘해 글로벌 삼 위 안정적으로 지켜. 신달증권 일 분기 실적 컨센서스 크게 상회, 미국발 금지령 해제, 이천이십일 년 완벽한 시작. 광대증권은 분량 이십육 페이지짜리 심층 보고서를 냈는데 제목은 고효율적인 스마트 하드웨어 소매 모델이 효과를 발휘해서 이익의 확대는 지금 시작이다. 태평양증권 이익이 컨센서스 큰 폭 상회, 중국 국내 시장 점유율 확대 지속. 중신증권 이익 창출 능력 컨센서스 상회, 제품과 유통 채널 경쟁력 전면 향상. 초은국제 Strong beat on better margin, Reiterate buy. 해통국제 Results beat on solid gross margin improvement. 어, 제가 이 보고서들을 쭉 한번 보고 다음 영상에서 공유 드리도록 할게요. 네, 지금까지 찐중투였습니다.